아이들을 만날 때 사실 칭찬을 한다는 거는 관계 형성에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. 그런데 칭찬도 마찬가지로 내가 외운 칭찬, 이런 칭찬하면 아이들이 좋아할 거야 라는 것들을 하시는 경우들이 있어요. 그런데 칭찬을 잘 하기 위해서는 사실은 정말 관찰을 잘 해야 됩니다. 내가 만나는 이 아이는 그 칭찬을 좋아하는 다른 아이와 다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어떤 지점에서 어떤 변화들이 보이는지를 관찰하면서 그 지점들을 짚어내서 칭찬을 해줄 때 사실 아, 저 선생님이 나를 보고 있구나라고 아이는 느낍니다. 그래서 편견 없이 있는 그대로의 그 순간을 관찰해주는 것이 좋은 칭찬을 하기에 기초가 됩니다.